예수님을 따르는 자들과 예수님을 불신하는 자들이 도달하게 될 서로 다른 인생의 결말은 무엇입니까? 십이 절, 십이 절 보면, 십이 절 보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 다음에 이십사 절, 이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음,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생명의 빛을 얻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영생, 영생이라 그러죠. 영생. 그러니까 이 영생이라는 거는 이제 영원한 생명이라고 나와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원한 생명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이제 영원한 생명을 이제 어떤 목사님이 이제 해석해 놓은 걸 보니까 어떻게 해, 해 놓으셨냐면, 그냥 길이가 길어진 영원한 생명이 아니라 신적인 생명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셨는데, 저는 이제 그 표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린 양의 생명, 어린 양의 생명을 이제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살잖아요, 사실은. 자기, 그러니까 자아를 위해서 살잖아요. 내가 행복하고, 내가 잘 되고, 내가, 내가 이제 높아지고 하는 거를 위해서 사는데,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그 예수님 자신의 생명을 받은, 신적인 생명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그런 이제 해석을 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그게. 그렇고, 그 다음에 불신하는 자들이 도달하게 될 서로 다른 인생의 결말은 뭐냐면은, 불신하는 자들은 이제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약, 구약 성경에서부터 계속해서 보내준, 주신다고 한 그 메시아, 메시아라는 거를 알지 못하면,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러니까 자기 죄로, 자기 죄 가운데서 죄의 노예로 살다가 죄의 노예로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음, 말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전혀 다른 인, 인생의 결말을 얻게 되죠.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음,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칠 번 해주세요.
네.
칠 번 당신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이 생명으로 인도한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런 확신을 가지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저는 확신은